저는 쌈을 먹을 때 상추보다는 깻잎을 더 많이 먹습니다. 살짝 알싸한 향이라고 해야 하나요? 맛과 향이 좋아서 먹는데 우리나라 사람들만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깻잎도 이유가 있어서 먹기 시작한 것 같은데 어떤 효능이 있는 걸까요?
깻잎이라고 하면 참깨 잎으로 알고 계시는 젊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먹는 깻잎은 들깻잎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깻잎 쌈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향이 너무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깻잎에 양념을 해서 찐 깻잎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아마도 깻잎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비슷하게 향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깻잎의 알싸한 향 때문에 이를 싫어하는 외국인들이 많다고 합니다. 마치 한국인에게 고수와 같은 존재가 바로 외국인들에게 깻잎인 것이죠. 상추와 함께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쌈 채소가 바로 깻잎인데요. 깻잎은 들깨의 잎사귀로 독특한 향이 주는 풍미가 뛰어나서 쌈 채소는 물론 여러 가지 잡내를 잡는데도 사용되기 때문에 주로 고기를 삶는 요리나 아니면 찜 요리에 많이 사용되고요. 음식의 맛을 돋우는 식재료로도 인기가 많은 편이죠. 거기에 건강에 좋은 효능까지 뛰어나서 식탁 위의 명약이라고도 불려지게 되는데요. 오늘은 깻잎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과 효능, 그리고 좋은 깻잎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식용으로 섭취하는 깻잎은요, 들깻잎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통일신라시대 때부터 재배된 대표적인 작물 중에 하나이고요. 현재 인도라든지 일본에서도 널리 재배되고 있습니다. 무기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비타민 A와 비타민 C의 함유량도 높은 편입니다. 그 중에서 독보적인 미네랄이 있는데요. 철분입니다. 시금치에 비해서 2배 이상이고요. 식물성 식품 중에는 아주 가장 많이 들어있는 편이죠. 들깻잎을 한방에서는요, 강장, 소화, 충독, 옷 해독 등에 사용한다고 하고요. 잎에 함유되어 있는 식이섬유는요, 당뇨병이나 비만을 예방하고 항균, 항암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들깻잎에서 추출한 정유 성분은요, 소스라든지 과자, 치약 등의 향료로도 이용되고요. 강한 방부력을 가지고 있어서 항곰팡이 제재로도 이용되고 있죠. 좀 더 구체적으로 깻잎의 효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효능은요, 뇌세포 기능을 촉진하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즈마리산이라고 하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농촌진흥청은 국내에서 육성 재배되고 있는 들깻잎을 분석한 결과 항산화 작용과 항염 작용 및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고 알려졌고요. 로즈마리산 성분이 마른 잎 한 장당 76mg으로 로즈마리에 비해서 약 7배 정도 많이 들어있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로즈마리산이라고 하는 것은 로즈마리에 많이 들어있어서 그 이름이 그렇게 붙여진 것인데요. 깻잎에 로즈마리보다 무려 약 7배가 넘는 양이 들어있다는 것은 정말 대단히 많이 함유된 것입니다. 이 로즈마리산은 주로 박하라든지 스피아민트, 로즈마리와 같은 허브식물에 주로 함유되어 있으며 항균, 항염증 및 항산화 활성과 아울러서 최근에는 뇌신경 보호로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뇌혈류 촉진 효과 및 신경 안정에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가바 성분도 함께 들어있는데요. 아미노산의 일종으로 뇌라든지 척수에 존재하고요. 신경 억제성 전달 물질로 뇌세포 대사 기능을 촉진해가지고 학습 능력 향상 및 기억력 감퇴를 예방하는 물질로 잘 알려져 있는 성분입니다. 가바 성분은요, 석사 과정 때 주제 발표를 했던 성분으로 깻잎을 충분히 섭취하시게 되면은요, 치매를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깻잎의 두 번째 기능은요, 천연 항암제라고도 불릴 정도로 폴리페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ETA, 엽록소, 베타카로틴, 안토시아닌 등 다양한 폴리페놀의 항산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들깻잎에 관한 최근 연구에서 밝혀진 생리활성 성분인 파이톨과 eicosatrienoic acid는 인체의 암세포 증식을 강하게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요. 암세포의 DNA 합성 과정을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물질은 암세포만 찾아서 제거하는 자연살해세포인 NK 면역세포의 활성을 높여가지고요, 항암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대식세포의 기능과 기타 여러가지 병균 제거를 통해서 면역력을 증강시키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능으로는 눈 건강을 지키는 데도 깻잎이 도움이 되는데요. 눈에 좋은 비타민 A와 비타민 A의 전구 물질인 베타카로틴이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져 있습니다. 평소 깻잎을 꾸준히 섭취하시면요, 시력 저하를 막을 수가 있고요. 백내장이라든지 황반변성 등 안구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죠. 또한 눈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루테인 성분도 풍부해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망막혈관이 막히거나 파열되는 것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내산 깻잎의 성분이요, 일본에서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식품으로도 등록이 되어져 있고요. 네 번째로는요, 피부 미용과 미백 효과를 들 수가 있는데요. 깻잎에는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풍부해서 피부 주름을 개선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으며, 로즈마리산과 루테올린 성분이 멜라토닌 색소의 생성을 억제시켜가지고 기미라든지 주근깨 등에 아주 특히 좋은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로즈마리산은요, 미백 화장품의 원료인 알부틴보다도 멜라닌 생성 억제 효과가 2배 이상 뛰어나다고 알려져 있죠. 철분 함량이 매우 높은 채소로 빈혈을 예방하기도 하고요. 성장기 아동의 발육 촉진에 도움을 줍니다.
풍부한 철분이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시켜서 혈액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 공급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시금치보다 2배 이상의 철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깻잎 30g, 깻잎 한 3장 정도를 드시게 되면은요, 하루에 필요한 철분량이 모두 충족될 정도로 많이 들어있습니다. 깻잎의 효능 여섯 번째로는요, 체내 염증 완화 및 항알레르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깻잎에 들어있는 루테올린 성분은요, 체내의 알레르기 증상 및 염증 반응을 완화시켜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알레르기나 아토피, 비염 등으로 고생할 때나 아니면 기침이나 콧물, 재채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거 이외에도 칼슘이 풍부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신경통 개선이라든지 식중독 예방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까 깻잎을 식탁 위의 명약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좋은 깻잎 고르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잎이 이렇게 휘거나 비틀어지지 않는 것이 좋은 깻잎입니다. 줄기는 마르지 않고 크기가 일정한 것이 좋고요. 깻잎 뒷면에 보시면 보랏빛이 지나면 지날수록 안토시아닌 함량이 높아서 항산화 기능이 뛰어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깻잎으로 보시면 됩니다. 잎이 너무 얇은 것은요, 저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적당한 두께의 깻잎을 고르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죠. 다음으로는 깻잎 보관법인데요. 먼저 깻잎의 농약 성분을 씻어내야 하는데요. 식초나 베이킹소다를 푼 물에 깻잎을 약 5분 정도 담가두었다가 흐르는 물로 씻어내시면 그냥 물로 씻어내실 때보다도 농약 성분이 깨끗하게 제거가 됩니다. 이렇게 세척한 깻잎을 물기를 제거하고 적당량씩 나누어서 키친타올로 감싼 뒤에 밀폐 용기에 넣어서 보관하시면 깻잎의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쌈 채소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깻잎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좀 도움이 되셨나요? 저는 다음에 좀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